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문법 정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쌍시옷 붙이듯이 ed를 붙여서 과거 시제를 만드는 연습을 했었잖아요. 오늘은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물어도 보고 부정도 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가지고요? 과거 시제를 가지고. 어제 테니스를 쳤는데 이기지 못했어. 어제 테니스를 쳤다라고 하죠. I play에다 ed를 붙여서 테니스를 쳤어 라고 과거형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I played 뭘요? Tennis yesterday. I played tennis yesterday. But 근데 이기지 못했어. 안 이겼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서는 매일매일 반복되는 현재 시제에서는 don't와 doesn't를 썼었죠. 과거 시제는 얘네의 과거형 did를 씁니다. 거기에다 안 이겼어. I 안 이겼어. I didn't win. I played tennis yesterday, but I didn't win. 졌어. 뭐 이런 말이 되겠네요. 자, 간단하게 연습을 해볼게요. 갔어. 쌍시옷 붙었죠? Went. 안 갔어. Didn't go. Didn't go. 놀았어. Played. 안 놀았어. Didn't play. Didn't play. 먹었어. Ate. 안 먹었어. Didn't eat. Didn't eat. 했어. Did. 안 했어. Didn't do. Didn't do. 앞에다 전부 다 이렇게 didn't 넣어주시면 돼요. 안 하고 진짜 동사가 나와주는 거죠. 안 읽었어. Didn't read. 몇 가지 동사를 제가 확 던져드리면 바로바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텔레비전 안 봤어. Didn't watch. 안 샀어. Didn't buy. 안 샀어. Didn't buy. 안 좋아했어. 안 좋아했어. Didn't like. 원하지 않았어. 안 원했어. Didn't want. 대답 안 했어. 대답 안 했어. Didn't answer. 영문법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내 입에서 안 나오는 게 항상 우리가 문제였잖아요. 모든 동사를 가지고 didn't 어떤 동사, didn't 어떤 동사 많이 많이 연습하셔서 입에서 달아주실게요. 그러면 의문문은요? 현재형에서는 앞에 do, does를 넣어서 만들었다면 과거형은 did를 넣어줍니다. 자, 이것도 did you go? Did you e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아까처럼 빨리빨리 내 입에서만 나오는 연습을 해볼게요. 갔니?
Did you go? 먹었니? Did you eat? 읽었니? Did you read? 놀았니? Did you play? 샀니? Did you buy? 텔레비전 봤니? Did you watch? 했니? Did you do? 가지고 있었니? Did you have? 뭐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나오도록 연습을 많이 많이 해주실게요. 지금까지 한 것은 동작 동사였고요. 상태라면 방법이 조금 달라집니다. 상태의 과거형은 was, were 이었었죠. 부정형은 was, were에다 not을 철커덕. 의문문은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샤샤샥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 안 졸렸어. I was not sleepy. I wasn't sleepy. 나 배 안 고팠어. I was not hungry. I wasn't hungry. 나 안 피곤했어. I wasn't tired. 제가 던지면 같이 해보실게요. 그거 안 좋았어. Was not good. Was not good. 안 컸어. 사이즈가 그렇게 그거 안 컸어. Was not big. Was not big. 졸렸니? Were you sleepy? 배고팠니? Were you hungry? 비쌌니? Was it expensive? 컸니? Was it big? 멀었니? Was it far? 자, 별거 아닌 내용이 조금 복잡하게 들린데요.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동사는 동작과 상태. 우리는 지금 과거형을 하고 있는데요. 동작 동사의 평서문은 ed, 부정문은 didn't, 의문문은 did. 그리고 이쪽 주머니요. 상태입니다. 현재형일 때는 am, is, are 이었던 것이 과거형에서는 was, were. 의문문과 부정문은 was, were에다가 부정문 철커덕 not을 붙여주시고요. 의문문 샤샤샥 바꿔줍니다. 이게 전부예요. 문법은 최대한 간단히, 문장은 좀 쓸모 있는 것들로. 그때그때 나오는 표현 익히시면서 시제에 관심 가져주세요.
이제 기본 동사 하나를 정해서 시제를 왔다 갔다, 의문문, 부정문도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문장은 정말 간단해요. 여기서 주의하실 건 정말 빨리빨리 내 입에서 술술 나오도록 연습을 하는 거. 그거에 초점을 두겠습니다. 같이 입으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탐은 공장을 지어. Tom builds factories. 탐은 집을 안 지어, 안 지어. Tom doesn't build houses. 탐은 저 공장을 지었어. Tom built that factory. 탐이 이 공장도 지었니? 지었니? Did he build this factory too? 아니, 그건 안 지었어. 안 지었어. No, he didn't build it. 자, 이번에는 grow 동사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제니는 한국 야채를 키워. Jenny grows Korean vegetables. 제니는 romaine은 안 키워. Jenny doesn't grow romaine. 제니가 작년에 가지 키웠어. Jenny grew eggplant last year. 제니가 고추도 키웠니? 키웠니? Did she grow peppers too? 아니, 안 키웠어. 안 키웠어. No, she didn't grow. No, she didn't. 자, 돈을 쓰다 동사 spend 갖고 올게요. 제니는 외식하는데 돈 너무 많이 써. 너무 많이 써. Jenny spends a lot of money on eating out. 제니는 옷에는 돈을 안 써. 안 써. Jenny doesn't spend money on clothes. 제니는 한 끼 먹는데 백 달러 썼어, 어제. 썼어. Jenny spent one hundred dollars on a meal. Jenny spent one hundred dollars on a meal yesterday. 제니가 와인에도 돈을 썼니? 썼니? Did she spend money on wine? 아니, 거기에는 안 썼어. 안 썼어. No, she didn't spend. No, she didn't spend. 자, 걷다, walk 동사 가져오겠습니다. 탐은 집 주변을 자주 걸어. 자주 걸어. Tom walks around his house very often. 탐은 공원을 걷지는 않아. 안 걸어. He doesn't walk in the park. He doesn't walk in the park. 어제도 걔 삼십 분 걸었어. He walked for thirty minutes yesterday. 제니랑 같이 걸었니? Did he walk with Jenny? Did he walk with Jenny? 아니야, 그렇진 않아. No, he didn't. No, he didn't. 영어에서 떠오르는 동사 아무거나 잡아가지고 계속 계속 이렇게 연습해 주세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